자, 스미스 머신이나 턱걸이 동작을 할 수 있는 잡을 수 있는 곳에 최대한 가깝게 서 있습니다. 손잡이의 높이는 가슴과 명치 사이를 유지하고, 자, 양손은 어깨 넓이 정도로 잡고 팔꿈치를 올렸을 때 엄지손가락이 팔꿈치보다 좁아질 수 있게 시작합니다. 자, 이때 양발의 위치, 자, 오른발 한 뼘 앞으로. 이때 한 뼘은 왼발에 엄지발가락이 있는 데가 뒤꿈치가 나올 수 있게끔. 자, 그대로 반대 왼쪽 유지. 자, 이게 첫 번째 시작 자세. 자, 두 번째는 오른발 다시 한 뼘 앞으로 이동. 그대로 다시 왼발 한 뼘만 앞으로 이동. 그대로 유지. 자, 이때 항상 엄지발가락들의 위치를 똑같이 맞추고 왼발만 1cm 앞으로 유지. 자, 그 상태 유지하고 그대로 천천히 앉고 팔을 쭉 펴고 그대로 유지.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무릎을 최대한 뒤로 천천히 더, 더, 스탑. 자, 이렇게 해서 척추를 세우는 상태의 시작 자세. 자, 일어나는 거는 쇄골까지 천천히 일어나고 유지. 거기까지만. 다시 천천히 앉고 쭉 펴고 유지. 자, 이때 무릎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자, 천천히 턱걸이 하듯 싹 그대로 있고, 자, 이 상태에서 항상 허벅지와 발가락을 세게 눌러주면서 몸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자, 눈썹 주변까지 일어나고 싹 그대로 유지. 자, 이 상태에서는 투명 의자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자, 이제 입술까지만 일어나고 스탑 그대로 유지. 자, 이때 허벅지 모으고 엄지발가락 강하게 누르고, 자, 쇄골까지 일어났다가 천천히 앉고 항상 앉았을 때 팔을 끝까지 필 수 있게끔 그대로 있고, 자, 이번엔 두 번째 쭉 일어났다가 쇄골까지 일어난 후에 천천히 내리면서 싹 그대로 유지. 자, 천천히 내리면 눈썹 주변 스탑 유지. 자, 지금처럼 투명 의자 모양. 자, 천천히 내려가면서 스탑 유지. 팔을 끝까지 피지 말고 이때 발가락과 무릎 앞으로 나오지 않게. 자, 천천히 팔을 쭉 핀 후에 몸을 늘려놓고, 자, 천천히 일어나면서 스탑 유지. 이때 엄지발가락 세게 누르고 무릎이 나오지 않게. 자, 눈썹까지 일어나고 스탑 그대로 유지. 항상 얼굴은 바에 가깝게 무릎 나오지 않고.
자, 입술까지 일어나고 스탑. 그대로 유지. 자, 이때 발가락과 허벅지 절대 벌어지지 않도록. 자, 쇄골까지 일어났다가 천천히 내리고 스탑. 그대로 유지. 손이 움직이지 않도록. 자, 천천히 내리면서 눈썹 주변 스탑. 그대로 유지. 발가락 세게 누르고. 자, 마지막 천천히 내려가면서 스탑. 여기까지만. 팔을 끝까지 피지 않게. 네, 천천히 쭉 내리고, 자, 이제 멈추는 거 없이 천천히 쇄골까지 하나. 내리면서 쭉 펴고, 이때 상체가 뒤로 눕지 않도록 둘. 내리고 천천히 손도 움직이지 않게 셋. 내리고 넷. 자, 네 개만 더. 이때 발가락과 허벅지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천천히 셋. 다시 내리고 넷. 쭉 내리고 그대로 유지. 무릎을 더 뒤로. 오케이. 마지막 상체 세워놓고. 오케이, 나와.